네가 있어 좋다, 사랑해서 좋다.
아니 나 라이즈인 줄 알았는데 무슨 판테온이 올라온. 진짜 봐봐, 이거 조합 보면은 에코가 top인가 판테온이 top인가 라이즈가 top이겠지 이 생각을 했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상대들 여기가 다이아 2 tier. 조금 애들이 좀 잘한다 이런 tier지. 다이아 2가 몇 퍼센트지? 1%인가? 여러분들? 와, 나 진짜 방어력 안 드니까 엄청 많이 단다. 조금 잘한다라고 할 수 있는 tier죠. 보통은 아니야 여기 tier는. 인정 여러분들? 보통 tier는 아니야 여기가. 알아. 그리고 지금 약간 카운터 만나가지고 살짝 빡세네. 어 뭐야.
퍼스트 블러드.
재범 S님 별풍선 182개 감사합니다.
오호, 아 재범에스님 뭐야. 와, 아 살아있다고요?
살아있네.
클래스는 영원하다라고 들어보셨죠? 제가 요즘 탑베인 많이 하고 있는데.
조심해.
판테온. 아 진이야 어서와라. 판테온 로밍 갔는데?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룬도 삑이 나가지고 내가 룬 드는 게 룬이 초반에 엄청 큰 영향력을 끼쳐. 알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상대가 뭐 AD인 줄 알고 방어력을 들었다가 상대가 AP가 올라온다. 그럼 지옥같지.
나 분명히 찍어줬다, 여러분들. 진짜로 많이 찍었다잉. 아, 이거 내려갔는데, 아씨. 내려갔는데. 안 가도 되겠지? 이게 판단할 때가 존나 애매해. 따라 내려가면 너무 늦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지? 안 당해주기만 하면 이득인데. 근데 당해주면 또 내 탓. 오, 쉣. 뭐야, 이게 왜 긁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솔킬 딴데 리액션이 없냐고? 뭔가 당연하다라는 느낌이랄까? 무슨 튀어. 뭐야. 아씨, 평타, 씨. 가끔 이렇게 삥 날 때가 있어. 근데 세긴 하다, 판테온. 템도, 아니, 템도, 공템도 하나도 없는데? 이렇게 세다고? 야, 근데 진짜 초반에 아까 2렙 때 졌으면은 영혼까지 밀렸을 것 같다. 인정? 2렙 때 졌으면 영혼까지 밀렸다. 이 정도 데미지면 그때 졌으면 나락이다.
학살 중입니다.
아, 뭐야. 아씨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진짜 내가 욕심부린 건 맞아. 왠 줄 알아? 스태틱 뽑으려고 한 건데. 아, 찍어준 건 고마워요. 그래. 그러니까 뭔가 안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한 거지. 와, 자기가 죽으면 저렇게 말하고 우리 팀이 같은 팀이 죽으면 뭐라 하고 알지? 와, 저러는 애들이 있다니까. 꼭 내로남불 애들. 족같아도 빼라도 안 빼고 족같잖아 이러고 있네? 와, 저건 아니지.
적을
아, 플래시가 있네 이거는. 아, 이건 다 피했는데. 아, 뭔가 아쉽다. 보호막 아까 아꼈으면은.
제압되었습니다.
신발도 좀 고민해야 돼. 헤르메스를 신을까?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봤어, 봤어. 와, 판테온 4드론 판테온이네 저거 완전. 어? 라이즈 좀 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템이 좋은 것 같은데?
적이 학살
와, 씨, 존나 깜짝 놀랐네, 씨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매섭네, 매서워. 포도가 없네. 라이즈를 이기려면 고속연사포가 있어야 되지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존나 세. 얘들이 와, 채팅을 왜 이렇게 치는 거지? 내가 이해가 할 수가 없네, 여러분들.
적을
오케이, 포블 먹었지 내가. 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구독하면 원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구독하면 원빈님.
너무 멋있어요 선비 누나.
아! 갑자기 선비 누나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코 궁을 못 쓴 거지. 저거에 터질 때 몰라가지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백유형님 방금 레전드 플레이를 못 보셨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하, 방금 레전드 플레이를 못 보셨네, 백유형님이. 이 판 끝나고 릭달 가자잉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릭달 인정이야? 스타에서만 한다는 그 릭달 아니야, 그치? 난 W선만 있어, 이번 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.
에휴.
소환사 한 명 게임.
이 정도 했음 말 안 해도 알지? 너무나도 압도적인 딜량 보소. 아! 노명인데?